후, 자, 길고 긴 시간이었죠? 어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진짜 행복하셨어요?
네.
아, 어, 제가 가수라는 직업을 선택한 게 틀리지 않았다는 걸 이렇게 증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잘생겼다.
아,
멋있다.
저는 저희 공연으로 인해서 뭐 어떤 게 더 잘 보여야 하고 뭐가 더 잘 돼야 한다기보다는 여기에 와주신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되- 좋겠어요. 그게 제가 하고 싶은 제일 큰 것이고요. <laughs> 어, 사실 오늘 내가 뒤에서 이렇게 쭉 기다리면서 한 명 한 명 칭찬을 내가 하려 했거든? 근데 건일이 형이 앞에서 스틸을 해버린 거야. 그래서 곧 깊게 생각을 해보다가 저는 그러면 그냥 딱 한 명한테만 칭찬을 너무너무 해주고 싶어서 어, 어우 너예요.
오.
네, 주연이. <laughs> 아니, 오늘 주연이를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싶었던 게, 아이, 뭐, 뭐, 저희가 사실 이제 엑스디지, 엑디지 노래를 하다 보면 뭐 메인 보컬로서 서로한테 많이 의지를 하고 하는데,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인이어로 서로의 목소리를 정말 크게 듣잖아요.
뭡니까? 그렇죠. 엄청 크게 듣죠.
근데 뭐 왠지 모르겠어요. 오늘 중반부부터 와, 인이어에 들리는 주연이 목소리가 그냥 시- 음원 와 장난이 없었거든요. <laughs> 일어나. 그래서 사실 뭐 제가 아는 주연이도 너무너무 잘하는 친구지만 오늘따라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의지가 많이 돼서 고맙고 어, 칭찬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.
근데 이거 굉장하네요. 이거 느낌이. 뭔가 내 목소리에 의지를 한다라는 이 느낌이 굉장히 뿌듯합니다. 너무 고맙네요, 저도.
너도 아닌 척하는데 내 목소리 의지하잖아.
사실은 이게 모니터 설정을 계속 할 수가 있어요. 뭘 크게 듣고 뭘 작게 듣고 이런 거를. 근데 이제 노래를 할 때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최근 들어서부터 이제 이번 투어를 겪으면서 정수형 목소리를 진짜 크게 들어요. 그게 노래할 때 되게 의지가 많이 되더라고요, 저도. 근데 정수형도 이번에 뭔가 나의 중요성을 느꼈다니 굉장히 뿌듯합니다. 고마워요.
그래. 그래.
들어.
아무튼 뭐 아무튼 짧은 칭찬은 요 정도로 하고, 아, 사실 나한테도 칭찬을 조금 하려고 했는데 뭐 사실 여기 선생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, 선생님 제가 오늘 새로운 걸 느꼈습니다. 무대를 하면서 와, 나 이런 감정은 처음인데 오늘 진짜 잘한 것 같아요, 저. <laughs> 그 제가 이제 보통 수업을 할 때 선생님께서 많은 것들을 얘기해 주시는데 뭐 무대에서 어떻게 표출을, 표출을 해라, 뭐 아니면 노래를 할 때 어떤 것들은 진심이 담겨야 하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 오늘만큼은 이상하게 무대에서 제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었던 감정이 많이 느껴졌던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만큼 성장한 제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요. <laughs>
아이고 잘했어.
아, 아, 나 안 할라 했는데 우리 건일이 형 얘기한 만큼 저희 멤버들이 진짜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그리고 이 공연 준비하면서 진짜 마- 많이 성장했어요. 뭐 하, 하나하나 맞아, 말하자면 너무 많으니까 그만큼 너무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또 그만큼 난 사실 우리가 너무너무 이미 가깝다 생각했는데 이거를 준비하면서 더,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조금 놀랍긴 했어. 음, 앞으로도 더 뭔가 가까워지고 더 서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뭔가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더욱더 기대가 되고 그러한 여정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나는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뭐 어제 저희 부모님 오셨을 때 제가 말씀을 못 드렸지만 우리 여섯 친구들 낳아주신 부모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, Xdinary Heroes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 엑디즈가 멋진 팀이 되어나갈 수 있는 그 길을 제가 열심히 서포트하고 저도 함께 열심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뭐 이거는 입 아프게 얘기했지만 하, 우리 Xdinary Heroes가 이 뭔가 이 콘서트라는 걸 할 수 있게 해준 건 여기 있는 다 빌런즈 덕분이에요, 저는. 그래서 무엇보다도 제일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건 우리 빌런즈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늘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얘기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. 아, 삼 일 동안 저희 Xdinary Heroes 콘서트를 이렇게 다리 아픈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스탠딩으로 즐겨주시는 분들과 그리고 귀 아픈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이 층에서 들-, 열심히 들어주시는 우리 많은 관객분들 덕분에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렇게 멋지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했고 지금까지 Xdinary Heroes의 정수와 그리고 Xdinary Heroes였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.